오늘은 자, 맹세에 대한 가치관을 살펴볼 때에 자, 우리가 먼저 성도 되어진 자들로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세 가지 기본적인 성품이 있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어떤 성도가 되어야 돼요? 자, 신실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사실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그럼 하나님은 과연 우리에게 어떠신 분이냐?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약속에서 시작해서 약속으로 끝나요. 그리고 지금 오늘날 그 하나님이 하셨던 그 약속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의 시작서부터 지금까지 그분이 우리에게 하셨던 약속을 계속 지켜오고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믿고 그분을 예배하고 있는 우리도 우리도 그 약속을 지켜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앞에 일 번에는 맹세한 것이 있으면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자, 그 다음 말씀을 보니까 도무지라고 하는 표현을 써가시면서 예수님이 맹세하지 말래요. 근데 자, 완벽한 신실함은 이 전지함과 전능함을 근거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하나님이 맹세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와 그분의 신실함을 대언하실 때 그런 맹세라는 단어를 씁니다. 다시 말하면 그럼 스스로 나는 신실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겸손함이 있어야 함과 동시에 그 어떤 것도 내 소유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함부로 맹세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오 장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도무지 맹세하지 말란 얘기는 습관적으로 그리고 거짓되고 위선적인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거예요. 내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지키는 그런 백성이 되어라는 건데, 이 맹세 자체를 자기의 어떤 유리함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맹세하래요, 하지 말래요? 하지 말래요. 그동안 네가 쌓아놓은 신뢰의 선 안에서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라고 하는 정도의 솔직한 성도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의 신실함과 더불어 우리가 성장해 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